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
교회 방역대책 제이 단계에 따라 주일 예배를 비롯한 모든 공예배는 현장 예배로 드리며 기타 모임은 철저한 방역하에 현장 모임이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주의 이름을 생각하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일학교 또한 부서별 현장 예배와 기타 야외 활동이 가능합니다. 교회 내에서 취식은 금지를 원칙으로 하며 교회 출입 시 교회 출입용 개인 큐알코드 확인 및 손소독, 체온 체크, 마스크 착용을 의무적으로 실시합니다.
즐거하소서. 주님 손에 내 생명을 맡깁니다. 내가 주의 인자하심 기뻐하
베를린 메모리아 우르바나 유지보수를 위한 특별헌금 시간이 십일월 이십칠일 주일 오후 예배 시간에 있었습니다.
즐거워할 것은 주께서 내 고난 보시고
귀한 사역에 함께 동참해주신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환난 중에 있는 내 아픔 아셔서 주의 사랑하심으로 구원하소서.
사랑의 김장김치 나누기 행사가 윤석준 동구청장님과 해안, 방촌, 안심 일, 이동 동장님, 그리고 내외 귀빈들을 모시고 십이월 일일 목요일 엘림관에서 있었습니다.
나의 슬픔
사랑과 헌신으로 준비한 김장김치는 대구 동구관내 교회 인근 지역 주민과 장애인협회, 교회 내 필요한 가정으로 전달되었습니다.
내게 준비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셨나이다.
지역사회와 이웃을 사랑으로 섬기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내 영혼이 잠잠할 수 없어서 주님을 찬양하렵니다.